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전주지검과 서울지검을 통한 문재인 일가에 대한 수사가 전방위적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진작에 있었어야 되는 수사다라고 하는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활발하게 수사가 진행되는 게 어디겠습니까? 사실 이제 그 검찰이 해야 되는 역할, 아니 그리고 윤석열 정부가 했어야 되는 역할은 이재명과 문재인 두 사람을 구속시키는 거, 이거 아니었습니까? 뭐 여러분들은 어떤 이유 때문에 뭐 윤석열 대통령한테 표를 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 하나는 일단 개인적으로 지난 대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이재명과 문재인 이 두 인간이 만들어냈던 모든 지금 엉망진창, 이거를 정리하는 게 윤석열 대통령의 과제인 것이고, 그거를 정리하는 첫 번째 단계는 뭐다? 일단 이 두 놈을 갖다가 구속을 시키는 게 먼저다라고 저는 봤습니다. 다른 거 필요 없이 뭐 이재명과 문재인 두 사람만 구속시키더라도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는 지지율이 최소한 45%, 50% 가까이 나오지 않을까요? 적어도 윤석열 대통령이 그때 당시에 대선에서 득표했던 득표수만큼은 그렇게 지지율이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괜히 그 타이밍을 좀 보느라 문재인과 이재명에 대한 수사를 동시에 진행하게 된다면 좀 복잡할 수 있다. 뭐 그런 것들을 조금 재다가 시간에 많이 지체돼가지고 민주당 쪽에서 발악을 해왔죠. 그렇죠? 지금은 뭐 계엄령 얘기하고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 뭐 별의별 지금 특검을 다 얘기하면서 난리 법석을 만들어 놨는데, 진작에 사실 문재인에 대한 수사를 바로 직행으로 했었으면은 아마 이 사단까지는 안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민주당과 문다혜 그리고 또 뭐 김정숙과 문재인의 직접적인 지금 멘트는 없습니다만, 문다혜가 민주당이 하고 있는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냥 이거는 뭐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저는 좀 납득이 안 되는 것이, 정치 보복이라고 한다면은 없었던 것을 있었다라고 하면서 있었던 거를 없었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공격을 했었을 때 그게 정치 보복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는 뭐예요? 있었던 거를 있었다라고 그냥 얘기하는 것인데 이게 어떻게 정치 보복입니까? 오히려 거꾸로 있었던 거를 갖다가 없었다, 문다혜 씨와 관련된 지금 범죄 혐의들, 그리고 또 검찰이 의심하고 있는 사항들, 이런 것들이 수도 없이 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 없어 라고 묻고 가자라고 하는 거, 그것이야말로 문재인이 대통령이 됐을 때 목에 핏대를 세우면서 외쳤던 적폐청산의 바로 적폐가 되는 거 아닙니까? 문재인과 문다혜 그리고 또 김정숙에 대한 이번 검찰의 수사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라고 하는 것을 명백하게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수사이고요. 그 맥락 속에서 검찰은 어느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명확하게 문재인과 김정숙, 문다혜에 대한 수사를 이어가야 될 겁니다. 지금 이제 김정숙 같은 경우는 타지마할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샤넬 재킷에 대한 문제도 있습니다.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중앙지검에서 수사를 담당하고 있고, 문다혜 씨의 지난 남편이죠. 그렇죠? 문재인의 전 사위와 관련돼 있는 타이스타젯에 대한 논란은 전주지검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완전히 지금 양방향에서 전부 다 이 문재인 일가에 대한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제일 좀 고민이 됐던 거 중에 한 가지가 과연 문재인이가 이 상황을 어떤 식으로 타개해 나갈까? 바꿔 얘기해서 어떤 식의 메시지를 과연 내놓을까라는 거였거든요. 이재명이었다라고 한다면 진작에 이제 어떻게 했겠습니까? 무도한 무슨 뭐 검찰, 뭐 검찰 독재, 뭐 폭거에 맞서 싸우겠다, 내가 막 희생양이 되고 있다, 뭐 별 그냥 가짜지도 않은 그런 소리를 할 텐데, 문재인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이제 들이받지는 않죠. 감성팔이하면서 선동하는 게 문재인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가지고 조금 시간이 지금 많이 지났는데 드디어 문재인의 입장이 공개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입장이 공개가 됐냐? 사진 한 가지 좀 보여주시면은요. 문재인이가 자기의 페이스북에다가 다음과 같은 짧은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은 사진으로 제가 보여드리는데 짧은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름이 껴있는 흐릿한 지금 하늘을 바라보는 문재인의 모습이고요. 영상 내내 문재인의 표정이 어떤지는 공개가 되지 않더라고요. 저렇게 뒷짐지고 구름이 깔려있는 산을 바라보는 저 모습만 공개가 됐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최근에 넷플릭스에 나왔던 돌풍이라고 하는 드라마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돌풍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운동권 세력들의 어떤 그 위선 이런 것들을 또 보여주는 정치 드라마 아니었습니까? 굉장히 좀 재밌게 저도 봤었는데, 약간 이제 이거 약간 스포일러가 될 수가 있나? 뭐 그러면 그 얘기를 하면 안 될 것 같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마지막 순간, 그 마지막 순간의 어떤 그 풍경이 지금 문재인이가 저렇게 산을 바라보는 풍경과 비슷하지 않았을까? 굉장히 지금 영상 자체도 어떻습니까? 구름이 가득 껴있고 뭔가 좀 흐릿흐릿한 우울한 그런 느낌이 있고, 문재인 같은 경우도 웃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뒷짐지고 뒤통수만 저렇게 지금 나와 있다 보니까 약간 좀 다소 체념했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드디어 올 것이 왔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복합한 감정이 느껴지는 영상이었습니다. 원래 문재인이었다라고 한다면은 뭐 저런 식으로 했죠. 원래 문재인 같은 경우는 대놓고 이렇게 막 들이받는 스타일은 아니다 보니까 답답하게 고구마 100개 먹은 처럼 얘기하는 게 문재인 스타일 아닙니까? 근데 이제 딸 같은 경우는 좀 성향이 다른 것 같아요. 기질이 다른 것 같습니다. 완전히 남의 집 딸같이. 문다혜 씨 같은 경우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 지난번에는 뭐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큰 나무가 쓰러졌다. 소리가 나겠냐 안 나겠냐 뭐 이딴 소리 하면서 뭐 개구리가 뭐 돌 던진 거에 뭐 맞았다. 왜 하필 내가 맞아야 될까? 뭐 이런 얘기를 했죠. 누가 돌을 던졌는가? 왜 하필 내가 맞아야 되는가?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감정적으로 날이 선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가족을 건드리다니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근데 이런 얘기 들으면 우리는 좀 황당한 거죠. 아니 네가 그러면 뭐 어쩔 건데? 그렇잖아요. 아, 지가 뭐 어쩔 건데? 네가 참지 않으면 뭐 어떻게 할 건데? 혹시 과거에 조국 때처럼 100만 명 가까이 됐었나요? 막 이런 사람들이 서초동에 막 가득 모여가지고 문재인을 탄압하지 마라, 검찰 독재다, 뭐 이런 식의 피켓을 들고 시위라도 할까? 어떤 그 운동이라도 벌일까? 그걸 혹시 기대하신다라고 한다면 꿈 깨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때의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가 있습니까? 개딸이 돼 있어가지고 이재명한테 가 있고, 이 개딸들한테 수박이라고 불리는 사람들 중에 수박의 왕중왕이 누구예요? 문재인입니다.
불행하게도 문다혜 씨, 민주당은 공식적으로 뭐 어떤 식으로 뭐 얘기할지는 모르겠지만 문다혜 씨에게 대해 가지고 그렇게까지 고민을 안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문다혜가 또 뭐라고 얘기를 하냐? <coughs> 검찰이 이번에 문재인과 문다혜 양측의 이제 그 관계를 갖다가 제3자 뇌물죄라고 보지 않고 뇌물죄라고 보지 않았습니까? 그 얘기는 이제 문다혜가 받은 거, 사위가 받은 거, 그게 곧 문재인이 받은 거와 똑같다라는 식의 논리인 것인데, 이른바 이제 그게 경제 공동체라는 것이죠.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문다혜가 언급을 하더라고요. 경제 공동체라는 말을 만들어서 성공했던 자리, 다시금 추억의 용어를 소환해서 오더를 준 건가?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성공했던 자리라고 하는 게 윤석열 대통령의 대통령 자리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경제 공동체라고 하는 말 자체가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에 이제 쓰였던 뇌물죄가 적용이 됐던 논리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당시 특검이 경제 공동체라고 하는 말을 만들어가지고 대통령이 됐다, 뭐 이런 지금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경제 공동체가 아니다, 운명 공동체인 가족인데 라고 하면서 가족은 건드리는 거 아닌데 엄연히 자연인 신분이신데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지요 라면서 겸손은 안 할래 라고 태그까지 올렸다라고 합니다. 문다혜가 진짜 막 나가네요. 이 여자애가 정상이 아닌 거야 뭐 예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이쯤 되면 진짜 막 나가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족은 건드리는 거 아닌데 이게 뭔 개떡 같은 소리죠? 가족은 건드리는 게 아니다? 그거는 뭐 우리가 패륜적인 얘기를 하거나 무슨 뭐 욕을 하거나 이랬을 때 뭐 상대방의 가족에 대한 욕을 안 하고 뭐 이런 차원의 문제인 것이지, 네 가족이 범죄를 저질렀다라고 한다면은 그거를 지금 수사하는 거를 가족은 건드리면 안 되는데 이딴 소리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니 다혜야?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너가 문재인이가 대통령이었던 그 시절은 무슨 조선노동당의 김정은이가 있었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일당 독재를 생각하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네 시대는 끝이 났어. 문재인의 시대는 끝이 나가지고 지금 민주화가 되어 있고 그리고 법치국가 아닙니까? 그 법치국가에서 가족은 건드리는 거 아닌데 뭐 이런 개떡 같은 소리를 하니. 가족이 죄를 지었으면, 엄마 아빠가 죄를 지었으면, 아니 거꾸로 네가 죄를 지었고 사위가 죄를 지었다라고 한다면은 그거에 대해서 가족이고 자식이고 상관없이 누구든지 간에 법 앞에 평등하게 처벌을 받는 거, 그게 정상인 거지. 뭔 지금 귀신 헷가닥한 소리라고 앉아있어요. 엄연히 자연인 신분인데 뭐 어쩌라고. 자연인 신분인데, 자연인 신분이 되면은 뭐 죄를 지어도 처벌을 안 받니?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 앉아있어요. 그러면서 겸손은 안 할래. 이거 같은 경우도 뭡니까? 그 이제 그 김어준의 그 멘트 아닙니까? 그거를 지금 달아놓으면서 저렇게 또 깝죽거리고 앉아있는데 참 진짜 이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버지의 모습 그대로 뻔뻔함 그 자체를 문다혜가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나이 먹고 자기의 어떤 독립적인 생계를 못 해가지고 엄마 아빠로부터 돈을 받아 먹는 거, 그것도 코미디고, 심지어 이제 김정숙이가 그렇게 문다혜한테 돈을 줬던 거, 그것도 언제입니까? 퇴임하고 난 뒤에 아닙니까? 퇴임했으면 이제 그만 좀 자기가 일을 하고 회사를 다녀가지고 뭔가 자기가 밥벌이는 지가 해야지. 그 이제 노친네도 아니고 뭡니까? 나이 지긋하신 엄마 아빠를 갖다가 자기가 생활비를 줘도 모자랄 판에 자기가 그 생활비를 받아 처먹고 앉아있으니까 이게 지금 기생충도 이런 기생충이 다 있냐고요. 그래갖고 김정숙이가 최근에 이제 친구한테 보따리에 이제 그 5천만 원 같은 거 싸가지고 청와대 직원시켜가지고 문다혜한테 입금시켰다라는 거 아닙니까? 누가 보든지 간에 돈 세탁이죠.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윤건영이가 나와서 뭐라고 하냐? 김정숙 여사의 대리송금, 평산마을 둘러싼 유튜버 때문이다. 유튜버들이 둘러싸고 있어가지고 은행을 못 가가지고 밖에 출입을 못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은행 심부름을 시킨 거라고 하는데, 아니 건영아, 평산마을에는 인터넷이 안 되니? 아니 문재인과 김정숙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안 씁니까? 아, 스마트폰으로 다 입금할 수 있죠. 은행으로 다 입금, 스마트 뱅킹, 뭐 인터넷만 있으면 다 입금할 수 있는 것인데 뭔 개떡 같은 소리라고 앉아 있냐고요. 유튜버들이 뭐 가가지고 인터넷선 끊었습니까? 뭐 해킹을 해서 인터넷 못 하겠습니까? 부정한 돈이 아니었다라고 한다면 그냥 김정숙이가 자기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 입금했으면 되는 일인 것이지, 어디서 출처도 모르겠는 5천만 원을 갖다가 청와대 직원을 시켜가지고 보따리에 싸가지고 그거를 친구한테 줘서 친구한테 대리송금을 시키겠니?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고요. 참 진짜 윤건영이도 그렇고 친문이라고 하는 인간들의 뻔뻔스러움도 정말 지긋지긋한데, 문재인이라도 빨리 구속이 돼야, 김정숙이라도 빨리 정리가 돼야 친문이라도 정리가 되고, 그리고 이재명이가 구속이 돼야 완벽하게 이 뻔뻔스러운 것들의 모습을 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